안녕하세요. 2015년 2월에 산림고를 졸업하고 입대 전 1년 6개월, 전역 후 1년 3개월째 재직 중인 박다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일하고 있는 중부목재유통센터는 이제 1차 가공으로 들어온 목재들을 재단하거나 아니면 가공을 해서 여러 목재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이제 2차 가공과 3차 가공이 있어요. 이제 제가 근무하는 펠릿 공장은 이 부지에 있는 이제 가공 공장이나 제재 공장, 톱밥 공장 등에서 분쇄돼서 나오는 톱밥 가루를 이용해서 친환경 에너지 펠릿을 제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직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산림이라는 일단 특수한 분야에 저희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의외로 직종은 다양하고 같은 산림이라는 틀에 갇혀 있는 것 같지만 직종이 생각보다 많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일단 국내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업이고 이 부지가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펠릿 사업을 시작한 곳이어서 저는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의 특성상 현장 일과 사무일 두 가지를 해야 하는데 저는 그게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쭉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에너지를 생산한다는 점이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에게 산림특성화고란 새로운 직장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직종이 있잖아요. 근데 그 외에도 많은 일자리를 알 수 있고 산림이라는 분야에 있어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 자원을 여러 방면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요. 또 학교에서 배우는 것과 별개로 사회에 나와서 새로운 산림 관련 지식들을 습득하는 것이 굉장히 새로워요. 관련 업종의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면 또 새로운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삶의 질 향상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산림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할 때 해야 했던 이제 벌목이나 숲 가꾸기 등을 직접 해볼 수 있는 곳이 현장 일터예요. 힘든 일터에서 어떤 것을 얻어가냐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취업에 있어서 어떤 직장, 어떤 직종을 선택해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될 거예요. 고민이 될 때는 관련 업종에 있는 선배들에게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이 직장을 왜 선택했고 어떤 이유로 오고 싶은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들려드릴게요. 끝으로 매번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많아요. 항상 옳은 선택을 하기라 어렵고 힘들지만 저는 그 과정마저도 배움의 방식이라고 느끼거든요. 이제 취업을 앞둔 고3들과 많은 후배님들, 여러분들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